한국 귀화면접심사 한국어 능력평가입니다. 읽기 문제 오. 지문의 뜻을 이해하면서 어, 최대한 정확한 발음으로 읽고 어, 질문에 대답하세요. 주제, 한국의 전통 혼례입니다. 한국의 전통 혼례는 신부의 집에서 어, 치르는 것이 관례입니다. 신부 집에서는 혼례일을 정하고 어, 신랑 집에서는 혼례 전날에 옷감과 편지가 든 함을 어, 신부 집으로 보냈습니다. 혼례 전날 신부는 두 볼에 연지를, 이마에는 곤지를 찍었습니다. 붉은색은 나쁜 것을 막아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마주보고 서 있는 신랑과 신부의 한가운데 놓인 상에는 암수 한 쌍에 나무로 만든 기러기를 올려놨습니다. 기러기는 부부가 평생 헤어지지 말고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 절을 하고 술잔을 나눈 뒤 부부로서 서로가 하나됨을 약속하였습니다. 혼례를 치르고 나면 부부는 집안 어른들께 폐백을 드렸습니다. 가족들은 신부에게 대추와 밤을 던져주며 자식을 많이 낳고 복되게 살라고 기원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을 읽었습니다. 자, 질문. 전통 혼례의 날짜는 누가 정하고 누구 집에서 식을 올리나요? 자, 한국의 전통 혼례는 신부의 집에서 치르는 것이 관례입니다. 신부 집에서는 혼례일을 정하고, 자, 정답. 신부 집에서 혼례 날짜를 정하고 혼례식을 올립니다. 다음 질문. 신랑이 혼례 전날에 옷감과 편지가 든 것을 신부 집으로 보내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신랑 집에서는 혼례 전날에 옷감과 편지가 든 함을 신부 집으로 보냈습니다. 정답, 함이라고 합니다. 함. 자, 이렇게 신랑이 어, 함을 지고 어, 신부 집으로 어, 가는 사진입니다.
질문. 기러기는 어떤 뜻이 있나요? 자, 기러기는 부부가 평생 헤어지지 말고 행복하게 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부가 평생 헤어지지 말고 행복하게 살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을 보면, 자, 기러기 두 마리가 날아가죠. 어, 기러기는 한번 이렇게 부부의 인연을 맺으면 죽을 때까지 이렇게 헤어지지 않고 어, 같이 산다고 합니다. 질문. 혼례를 마치고 부부는 집안 어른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혼례를 치르고 나면 부부는 집안 어른들께 폐백을 드렸습니다. 정답 폐백입니다. 자, 폐백의 오른쪽 사진이 있죠. 이렇게 폐, 이게 폐백 사진인데, 어, 폐백을 할 때 신랑 신부가 어, 이게 천을 마주 잡고 있으면 어른들이 여기 대추와 밤을 던져줍니다. 어, 그러면 대추와 밤을 많이 받을수록 어, 자식을 많이 낳고 잘 산다고 해서 어, 대추와 밤을 이렇게 던져줍니다. 대추와 밤은 어, 많은 자식을 의미합니다. 자, 질문. 집안 어른들이 폐백을 받을 때 대추와 밤을 던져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신부에게 대추와 밤을 던져주며 자식을 많이 낳고 복되게 살라고 기원해 주었습니다. 정답, 자식을 많이 낳고 복되게 살라는 의미입니다. 읽기 문제 육. 지문의 뜻을 이해하면서 최대한 정확한 발음으로 읽고 어, 질문에 대답하세요. 자, 주제 한복입니다. 한복은 한국인의 전통적인 옷이다. 한복은 시대에 따라 모양이 달랐는데 요즘의 한복은 조선시대의 형태가 전해진 것이다. 남자는 바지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두루마기를 입는다. 여자는 치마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장옷을 입는다. 넉넉한 바지와 치마는 앉아서 생활하기 편리하도록 만들어졌다. 남녀 모두 발에는 버선을 신었다. 여름에는 삼베나 모시로 옷을 만들어 시원하게 입고 지냈으며 겨울에는 비단이나 솜으로 옷을 만들어 따뜻하게 입고 지냈다.
요즘 한복은 명절, 결혼식, 돌잔치 등과 같은 특별한 날에 입는 옷이 되었고 일상생활에서 한복을 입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다. 집 밖에서의 활동이 많은 현대사회의 특성에 비추어 볼 때 한복을 입는 것이 다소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이다. 한편 한복의 전통성을 살리면서 일상생활에서 입기 편리하도록 개량하여 만든 어, 생활 한복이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다. 자, 이렇게 한복에 대해서 읽었습니다. 질문. 한국인의 전통적인 옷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한복은 한국인의 전통적인 옷이다. 정답, 한복입니다. 한복은 한국인의 전통적인 옷이다. 자, 질문. 남자와 여자가 외출할 때 한복 위에 입었던 옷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남자는 바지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두루마기를 입습니다. 여자는 치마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장옷을 입었습니다. 두루마기와 장옷. 남자는 두루마기, 여자는 장옷을 입었습니다. 자, 오른쪽 사진 위에 어, 남자의 두루마기, 밑에가 어, 여자 한복의 어, 장옷입니다. 자, 질문. 요즘 한복은 어느 시대의 형태가 전해진 것입니까? 자, 여기 요즘의 한복은 조선시대의 형태가 전해진 것이다. 정답. 요즘 한복은 조선시대의 형태가 전해진 것입니다. 자, 질문. 요즘에 양말처럼 한복을 입을 때 발에 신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남녀 모두 발에는 버선을 신었다. 정답, 버선입니다. 자, 오른쪽 양말, 옛날에는 양말이 아니고 이렇게 버선을 신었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복은 무엇으로 만듭니까? 자, 여름에는 삼베나 모시로 옷을 만들어 시원하게 입고 지냈으며, 겨울에는 비단이나 솜으로 옷을 만들어 따뜻하게 입고 지냈습니다. 정답, 여름에는 삼베나 모시로 만들고 어, 겨울에는 비단이나 솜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또 질문. 남자 한복의 옷차림에 대해 말해보세요. 자, 남자는 바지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어, 그 위에, 그 위에 두루마기를 입었습니다. 남자는 바지와 저고리를 기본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두루마기를 입었습니다. 자, 오른쪽 두루마기, 그리고 버선 신고 고무신 신고, 그죠? 자, 한복입니다. 자, 다음 질문. 여자 한복의 옷차림에 대해 말해보세요. 자, 여자는 치마와 저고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장옷을 입었습니다. 정답. 여자는 치마와 저고리를 기본으로 하고 외출할 때는 장옷을 입었습니다. 자, 질문. 예전에 한국 사람들은 여름과 겨울에 한복을 어떻게 다르게 입었습니까? 자, 여름에는 삼베나 모시로 옷을 만들어 어, 시원하게 입고 지냈으며, 어, 삼베나 모시가 구멍이 숭숭 있어서 어, 바람이 잘 통해서 어, 시원합니다. 자, 겨울에는 비단이나 솜으로 옷을 만들어 따뜻하게 입고 지냈습니다. 비단이나 솜은 어, 따뜻하죠. 자, 여름에는 삼베나 모시로 만들어 시원하게 입고 겨울에는 비단이나 솜으로 만들어 따뜻하게 입었습니다. 자, 질문. 자, 한복 관련 질문이 많습니다. 자, 바지와 치마를 넉넉하게 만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자, 넉넉한 바지와 치마는 앉아서 생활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답. 앉아서 생활하기 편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질문. 남녀 모두 발에는 무엇을 신었습니까? 자, 남녀 모두 발에는 버선을 신었습니다. 정답. 발에는 남녀 모두 버선을 신었습니다. 자, 또 질문. 일상생활에서는 한복을 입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유를 말해보세요. 자, 집 밖에서의 활동이 많은 현대사회의 특성에 비추어 볼 때 한복을 입는 것이 다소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복을 많이 입지 않습니다. 정답. 집 밖에서의 활동이 많은 현대사회의 어, 특성상 다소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질문. 생활 한복은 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나요? 자, 한복의 전통성을 살리면서 일상생활에서 입기 편리하도록 개량하여 만든 생활 한복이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다. 정답. 한복의 전통성을 살리면서도 어, 일상생활에서 편리하도록 개량하여 만든 어, 한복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 보면 어, 개량 한복인데 어, 단정하면서도 어, 생활하는데 큰 불편이 없겠죠. 자, 다음 읽기 문제 칠입니다. 지문의 뜻을 이해하면서 최대한 어, 정확한 발음으로 읽고 어, 질문에 대답하세요. 자, 주제 한복입니다. 한옥입니다. 한옥. 자, 한옥은 한국의 전통적인 집이다. 집의 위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에서는 집 뒤에 산이 있어 바람을 막을 수 있고 집 앞에 강이 있어 물을 구하기 쉬운 곳에 지은 집을 좋은 집이라고 한다. 또한 햇볕이 잘 들어오도록 어, 남쪽으로 바라보고 지은 남향집을 선호했다. 한옥에서는 온돌과 대청마루를 어, 흔히 볼 수 있는데 어, 이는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의 기후에 맞춘 것이다. 추운 겨울에는 한국 고유의 난방장치인 어, 온돌이 있어 방을 따뜻하게 하였고, 더운 여름에는 바람이 어, 잘 통하는 대청마루에서 주로 생활하며 더위를 피하기도 하였다. 한옥은 지붕을 만드는 재료에 따라 기와집과 초가집으로 나뉜다. 초가집은 추수한 뒤에 생긴 어, 볏짚을 지붕에 얹은 집으로 주로 서민들의 집에 많이 사용되었다. 기와집은 흙으로 만들어 구운 기와를 지붕에 얹은 집으로 어, 주로 양반들의 집에 많이 사용되었다. 자, 오른쪽에 사진이 자, 기와집이죠. 기와집이 있습니다. 자, 질문. 한국의 전통적인 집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한옥은 한국의 전통적인 집이다. 정답 한옥입니다. 자, 오른쪽 기와집, 한옥 기와집이 있습니다. 어, 이것이 한국의 전통적인 한옥입니다. 자, 질문. 집의 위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에서는 좋은 집은 어떤 집인가요? 자, 집 뒤에 산이 있어 바람을 막을 수 있고, 어, 집 앞에 강이 있어 물을 구하기 쉬운 곳에 지은 집을 좋은 집이라고 한다. 자, 집 뒤에 산이 있어 바람을 막아주고, 어, 집 앞에는 강이 있어 물을 구하기 쉬운 집을 좋은 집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어, 배산임수라고 합니다. 배, 어, 한자인데 어, 뒤쪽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또 질문. 햇볕이 잘 들어오도록 남쪽으로 지은 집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햇볕이 잘 들어오도록 남쪽으로 바라보고 지은 집을 남향집이라고 합니다. 남향집을 선호했습니다. 정답 남향집이라고 합니다. 자, 또 질문. 한국 고유의 난방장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추운 겨울에는 한국 고유의 난방장치인 어, 온돌이 있어 방을 따뜻하게 하였고, 정답 온돌이라고 합니다. 온돌. 자, 온돌. 자, 오른쪽에 그림이 있죠. 자, 여기 아궁이에서 불을 뗍니다. 밥도 하고, 어, 옛날에 소 있으면 소죽도 끓이고, 어, 여기 아궁이에서 불을 지피면 그 연기가 이 뒤쪽 구들, 구들이죠. 구들장을 밑으로 통해서 뒤로 굴뚝으로 빠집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방이 따뜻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이런 구조를 온돌, 온돌 장치라고 합니다. 온돌, 온돌 난방, 온돌 장치. 자, 또 질문. 더운 여름에는 더위를 피하기 위해 주로 어디에서 생활하나요? 자, 더운 여름에는 바람이 잘 통하는 대청마루에서 주로 생활을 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바람이 잘 통하는 대청마루에서 <clears throat> 주로 생활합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을 보면, 자, 이게 대청마루입니다. 어, 안방이 있고 사랑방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마루가 있죠. 그래서 여름에는 더우면 여기 대청마루에 와서 쉬고 있습니다. 어, 바람이 잘 통하겠죠. 이렇게 뚫려 있어서 앞뒤로 뚫려 있으니까. 자, 여기도 어, 가운데가 대청마루입니다. 그죠? 대청마루. 여기서 여름에 어, 시원하게 여기서 보냈습니다. 자, 또 질문. 초가집에는 주로 누가 살았나요? 자, 초가집은 추수한 뒤에 생긴 볏짚을 지붕에 얹은 집으로 주로 서민들의 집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초가집은 추수한 뒤에 생긴 볏짚을 지붕에 얹은 집으로 주, 주로 서민들이 살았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죠. 자, 지붕이 볏짚입니다. 이게 볏짚입니다. 추수를 벼 수확을 하고 나온 어, 볏짚을, 볏짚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볏짚이 있네요. 그죠? 이것을 엮어서 이렇게 지붕을 만들었습니다. 요 아낙네들이 볏짚을 어, 엮고 있네요. 자, 또 질문. 양반들은 주로 어떤 집에서 살았나요? 자, 기와집은 흙으로 만들어 구운 기와를 지붕에 얹은 집으로 주로 양반들의 집에 많이 사용되었다. 정답. 흙으로 만들어 구운 기와를 지붕에 얹은 기와집에서 살았습니다. 양반들은. 자, 오른쪽에 기와집입니다. 자, 다음 읽기 문제 팔. 지문의 뜻을 이해하면서 최대한 정확한 발음으로 읽고 어, 질문에 대답하세요. 자, 주제. 사월 오일은 비닐 쇼핑백 없는 날입니다. 사월 오일 환경을 생각하는 저희 가게는 비닐 쇼핑백 없는 날 캠페인에 참여합니다. 이날 하루는 비닐 쇼핑백을 제공하지 않으니 가방이나 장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닐은 소각할 경우 유해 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에 매립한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왜 비닐 쇼핑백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그날 장바구니를 준비해서 매장을 방문하시는 고객님께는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장바구니를 가지고 다니시면 백 원도 돌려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구가 방긋 웃도록 고객님께서도 어, 캠페인에 참여해 주실 거죠. 자, 이렇게 질문을 읽었습니다. 자, 질문. 이 가게는 왜 비닐 쇼핑백 없는 날 캠페인을 하나요? 자, 환경을 생각하는 저희 가게, 환경을 생각해서 지금 한다고 되어 있죠. 정답, 환경을 보호하려고 캠페인을 합니다. 자, 또 질문. 비닐 쇼핑백 사용의 문제점으로 무엇들이 있나요? 자, 비닐은 소각할 경우 유해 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에 매립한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네요. 자, 비닐을 태울 경우 건강에 해로운 물질이 발생하고 땅에 묻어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 비닐 쇼핑백을 사용하면 안 되겠죠. 자, 또 질문. 사월 오일 매장으로 장바구니를 가져오는 고객은 어떤 이득이 있나요? 자, 장바구니를 준비해서 매장을 방문하시는 고객님께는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정답. 어, 고객은 백 원을 돌려받고 또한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또 질문. 환경은 왜 보호해야 하나요? 자, 정답 바로 볼게요. 깨끗한 자연, 자연 환경은 인간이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고 우리 후손에게도 물려줘야 하기 때문입니다.